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clears throat> 우리 안에 내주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배드릴 때, 기도할 때, 찬양 드릴 때 우리 가운데 보혜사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두시고 <clears throat> 자신이 떠나신다는 말씀에 크게 동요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적대적인 세상에서 생존하면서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파해야 할 제자들이 예수님을 상실하는 슬픔과 괴로움과 두려움에 떠는 것을 보시고 보혜사 성령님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그러하오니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clears throat> 우리 안에 내주하신 보혜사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적대적인 세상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믿음을 부어 주옵소서. 복음 전파에서 승리할 뿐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내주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 경제적인 문제로, 자녀의 문제로, 우리 몸의 중증 질환으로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고 믿음을 빼앗아가려는 모든 악한 영들의 역사를 이길 수 있게 하옵소서. 적대적인 세상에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지키시기 위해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실 것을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도 적대적인, 적대적인 세상에서 지켜 주옵소서. 보혜사 성령의 역사를 통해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지키시며 지금도 우리를 위해 하늘 지성소에서 간구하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깨닫게 하옵소서. 의로우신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죄를 범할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대언자가 되셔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그리스도의 끝없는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거짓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진리가 힘을 잃을 때 진리의 성령님의 능력을 더하셔서 세상에 대해 진리를 증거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온갖 상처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삶의 문제들로 인해 골방에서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할 때 우리의 상담자가 되시는 성령님의 은혜로 지혜를 얻게 하옵소서. 사탄이 우리를 정죄할 때 우리의 대변자가 되시며 옹호자가 되시는 성령님의 은혜로 자유함을 얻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져서 세상 속으로 빨려 들어갈 때 <clears throat> 중재자이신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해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게 넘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죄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는 우리에게 변호사이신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보혜사 성령님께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제자들에게 적대적이었던 세상에서 제자들을 옹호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에 적대적인 이 세상에 대해 복음을 증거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에게 사탄의 정죄로부터 옹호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상숭배로 찌든 이 세상의 문화와 정치와 권력은 이제 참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조롱합니다. 우리의 변호사이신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셔서 세상의 정죄로부터 사탄의 정죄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자유함을 얻게 하옵소서. 보혜사 성령님께서 구원받은 자들에게 적대적인 이 세상을 오히려 정죄하고 그들에게 죄를 선고하시며 믿는 자의 편에서 그들을 지켜내심을 믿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가 힘을 얻어 진리를 증거하는 거룩한 삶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적극적인 옹호자요, 대변자요, 지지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죄에 빠지기 쉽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스를 때가 많습니다. 사탄이 하나님 앞에서 욥을 정죄하고 비난한 것처럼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정죄하고 비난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셔서 우리를 위해 옹호하시고 대변하시며 우리를 지지해 주시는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욥이 하나님 앞에서 뼈와 살을 치는 고통을 당할 때 사탄이 가죽으로 가죽을 바꾼다고 조롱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욥과 같이 큰 고난을 당하지는 않더라도 삶의 작은 고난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깨닫고 돌이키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우리를 일깨워 주셔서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며 옹호자가 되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사탄에게 정죄당하는 우리의 심령에 자유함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현실에 당하는 고난으로 인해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의 심령에 불평과 원망이 가득할 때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 앞에 어찌 기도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하고 헤맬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끄러, 부르기도 부끄러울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clears throat> 그저 한숨만 나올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의 중보자이시며 중재자이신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로 우리가 속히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옵소서. 그러할 때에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께 간구하심으로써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육에 속한 우리는 끊임없이 육신적인 생각으로 가득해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리에 있기 쉽지만 오직 성령의 역사로 그러한 우리를 이끌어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해 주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상담자가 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 우리의 상한 심령을 위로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때로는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이나 작은 고통이나 시험들로 인해서 우리가 낙심할 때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를 위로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골방의 기도 가운데 우리의 상담자가 되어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 우리에게 현실에서 당하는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담자이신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로 현실에서 당하는 고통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북돋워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역사로, 성령님의 은혜로, 성령님의 동행으로 우리가 삶의 용기를 다시 얻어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고 승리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구속사역을 성취하신 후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의 왕으로 앉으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이 세상의 역사를 종결시키며 부활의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위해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그때까지 그리스도께서 우주 만물의 왕으로서 통치하시며 믿는 자들을 위해 쉬지 않고 중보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때까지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와 영원히 동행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 때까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함으로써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굳게 지킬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구원받은 자녀에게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으로 인을 치셨고 우리가 천국을 유업으로 얻을 것을 보증하신 것을 믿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진리의 영이신 성령을 능히 받지 못하는 이 세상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의 진리를 증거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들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아 천국의 유업을 함께 나눌 수 있게 해 주옵소서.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clears throat> 우리 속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에 대해 담대하게 하나님의 진리를 증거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에 대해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 성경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 읽은 말씀을 생각나게 해 주시옵소서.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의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으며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읽고 묵상하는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되게 해 주시옵소서. 성경 말씀을 통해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키워 주시옵소서. 성경 말씀을 통해 <clears throat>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모든 은혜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우리의 교사 되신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그 의미를 깨달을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하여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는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께서 이 세상에 대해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에 대해 적대적인 이 세상에 오직 성령의 권능으로 성령의 역사로 복음이 증언되고 확장되어 나가게 해 주옵소서. 십자가를 앞두시고 예수님께 적대적이었던 이 세상은 세상의 법정에서 예수님을 정죄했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 적대적인 세상에서 성령의 권능과 역사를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이 끊임없이 증거되어 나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재림 때까지 성령은 멈추지 않고 그리스도의 진리를 증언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성령님의 권능을 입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의 증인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사오니 우리에게 성령의 권능을 입혀주셔서 사탄에게 승리하게 하옵소서. 사탄은 처음부터 거짓의 아비였으므로 그 속에 진리가 없습니다. 오늘날 사탄에게 미혹된 많은 자가 자신들의 거짓의 아비 사탄을 따라 이 세상을 거짓 선동으로 물들이고 있으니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혹하는 우상숭배의 문화로부터 우리의 자녀들을 거룩하게 구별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진리를 훼방하는 모든 거짓 종교와 이단의 세력을 파멸시켜 주시옵소서. 거짓 선지자가 난무하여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떨어지는 이적을 행하여 구원받은 자녀들의 영혼을 사냥합니다. 거짓을 일삼아 세상을 현혹하는 정치와 경제와 <clears throat> 사회 문화의 세력들이 극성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짓의 아비인 사탄의 조종을 받고 있는 모든 거짓 세력들을 물리쳐 주옵소서. 세상의 학문과 문화를 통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탄에게 흡수하려는 미혹들을 물리쳐 주옵소서. 진리의 성령님께서 이 시대를 정죄하는 것을 믿습니다. 거짓이 난무한 이 시대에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로 사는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그리스도의 진리를 능력 있게 전파하게 해 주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진리의 성령님께서 이 세상을 책망하고 하나님 앞에 고소하는 것을 이 미련한 세상이 깨닫게 하옵소서. 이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영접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정죄당한 것을 저들이 깨닫게 하옵소서. 공생애 기간에 예수님은 표적과 말씀들을 통해 끝까지 세상이 자신을 믿을 것을 촉구하셨고 그들에게 믿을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베푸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자발적으로 의지적으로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정죄했고 십자가의 죽음으로 몰고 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의 이 세상도 그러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구원의 진리가 만방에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마음은 완악하여 의도적으로 복음을 배척하고 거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clears throat> 그들에게 성령의 강권하시는 역사가 일어나 회개하고 주님을 믿게 해 주옵소서. 인간의 마음은 미련하게 얽혀 있지만 오직 성령님의 역사로 그들의 마음에 깨달음을 주시고 믿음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최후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세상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함으로써 죄인으로 정죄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심판을 역전시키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 보좌 우편의 왕으로서 등극하셔서 우주 만물의 통치자가 되신 것을 믿습니다. 만왕의 왕으로서 만주의 주님으로서 우주 만물의 통치자인 동시에 심판주가 되신 그리스도께서 역사적 종말에 재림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부활의 새 생명을 주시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생의 삶을 누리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세상의 정죄와 비난 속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사역자들에게 성령의 권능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역자들에 대한 세상의 정죄를 역전시켜 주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부끄러움과 수치와 모욕을 다 감당하신 후에 하늘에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것을 우리가 본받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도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잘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고난의 삶을 충실히 따를 수 있는 제자도의 삶을 살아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인내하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혀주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비록 사탄이 아직 이 세상에서 활동하고 있을지라도 우리가 사탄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사탄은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때에 정죄당했으며 최후의 심판과 불못의 형벌만이 그를 기다리고 있을 뿐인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자신을 낮추셨고 이 세상은 영광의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함부로 정죄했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에게도 그러한 역전의 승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보혜사 진리의 성령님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그리하여 거짓이 난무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분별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하옵소서. 진리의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인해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게 해 주옵소서. 성령님의 역사로 우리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새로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진리의 성령님을 통해 우리가 오늘 읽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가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오늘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